네, 이루 선생의 카톡 영어 들어갑니다.
one. Haste is the sister of repentance. two. I'll be free in the afternoon. I prefer January thirteenth. Friday morning is good for me. three. Year of Rabbit, Prosperity, Longevity and Wisdom. twenty twenty-three is the year of the rabbit in the Chinese zodiac. Given that the rabbit has been emblematic of prosperity, longevity and wisdom in Korea, twenty twenty-three is expected to be a time of fertility as well.
twenty twenty-three expected to be time of fertility, fertility, fertility as well. 예, 그렇군요. 그러면은 또 에, 중국어.
一欲速则不达。二，我下午有空。我更喜欢一月十三日，星期五早上对我来说很好。三，兔年，富贵长寿智慧。二零二三年是十二生肖中的兔年。鉴于兔子在韩国一直是繁荣、长寿和智慧的象征，预计二零二三年也将是生育的时期。
예, 生育的时期. 네. 네. 천봉 시인들 다음 카페 영어학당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에, 일월 십이일 목요일 착한 나무야 회개 자매는 서두름은 회개의 자매이다. 에, 오후에는 시간이 있습니다. 일월 십삼일이 좋겠습니다. 금요일 오전 중은 괜찮은데요. 계묘년은 번성하고 장수하고 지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지 중 토끼의 해다. 한국에서 토끼가 번성, 장수, 지혜를 상징하는 만큼 이천이십삼 년 역시 풍요로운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렇게 했습니다. 네.
이 눈금까지 정수기물 생수 받으시고 열어보시면 물약이 이렇게 포장돼서 총 네 개 있어요.
예, 예, 예,
보시면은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약이 두 개 들어있어요, 하나에.
예, 예,
이거를 두 개를 다 넣어서 섞어서 드시는 거예요.
예,
정수기물 생수를 오백 밀리리터까지 받으시고 이거 하나 다 들어있는 거 A, A제, B제 두 개 다 타가지고 하나 다 드시면 약 한 번 먹는 거예요.
예.
약 이름이 쿨프렙.
쿨, 쿨, 쿨프랩상. 예,
네, 약 이름이 쿨프렙이고 이거 두 개 다 타서 드시는 거예요.
예, 예.
약은 총 네 개 있습니다.
물을 가득 담아가지고,
네, 물 가득 담아서.
예.
우리 검사하시는 전날부터.
예.
검사 전날 일월 십육일 월요일이에요.
예.
저녁 일곱 시 되면은 쿨프렙 약 만들어서 한번 드시고, 일곱 시 반에 쿨프렙 약 만들어서 또 한번 드시고, 여덟 시 되면은 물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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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해되실까요?
예.
이 쿨프렙 적혀 있는 건 약 만들어서 드시는 거고, 여덟 시 되면은 물만 드시는 거예요. 아까 그 통으로.
예. 예.
십칠 일입니다. 검사하시는 날 아침 일곱 시에 쿨프렙 약 만들어서 한번 드시고, 일곱 시 반에 쿨프렙 약 만들어서 또 한번 드시고, 여덟 시에는 또 물만.
예. 예. 예.
여기까지 먹으면 쿨프렙 네 개는 다 먹고 없습니다.
예.
마지막 물 오백 밀리리터 드시면은 남아있는 게 가소콜이라고 포 두 개 있어요.
예.
이거 두 개를 마지막에 쭉쭉 짜 드시고 오시면 돼요.
예.
마지막 물 오백 밀리리터 드시고 나서는 이거 두 개 짜서 드세요.
예. 예.
어, 여기까지 먹으면 약 먹는 거 끝. 이후로 이제 계속 금식 유지하시다가 병원 내원하시면 됩니다.
예. 예.
하고 이거 가스 제거제예요. 그래서 이거, 이거까지 먹고 나면은 물도 금식하시면 돼요.
예. 예.
여기까지 먹고 나서는 물도 금식.
물, 물, 금식, 물도 쓰, 예.
어, 완전 금식하셔야 돼요. 이해되실까요?
예.
음. 이해 안 되시는 거 없을까요?
예. 안녕. 안녕, 안녕, 안녕. 후후. 후후후. 후후. 후후후. 후후. 후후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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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먹고 이제 이제 에, 그냥 이제 다른 병으로 오고 어, 어, 그, 어, 두 병, 세 병.
그 병에다 다 물을 먹지만 그 병을 두 병 먹으란 거야. 내가 세 병 먹는데 냄새 나도 못.
냄새 나서 못 먹는다.
자기는 그 컵에다 따라와 컵에 따라 몇 병 나올 거 아니에요. 몇 개 나온 걸 박을 거 아니에요.
예.
거기다가 그냥 맹물을 먹으라 해요. 맹물을.
맹물로.
그 병에다 하지 말고
예, 오케이. 이제 비법을 가르쳐줘.
그 병에다 못 먹어.
Thank you.
예.
역시 고구려 기상으로 열심히 살아준 윤명석 시인님 고마 고구려 고마 고맙습니다.
약으로 뭐야.
어, 약으로 먹고 오면 편한데 이제 처음이니까 이제 선배가 해본 것을 같이 따라서 해가지고 내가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면 내가 또 가르쳐 줘야지.
예. 한번 먹어봐.
<laughs> 근데 먹어봐야 내가 맛을 알고.
아, 거시기, 피해가.
예, 송골매 두 대가, 무인기 송골매 두 대가 북한을 쑥대밭을 만들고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북한의 군이 완전히 비상이 걸려가지고 별자리들이 우수수 떨어지는 그런 사태를 맞이했는데, 이 더불어민주당은 그게 법을 위반했다는 거야. 진짜 개똥 같은, 개똥보도 못한 소리를 하고 있어. 더불어민주당 어? 대변자가 그따위 이 얘기를 하면 안 되지. 어? 나라를 살리려면 대응을 해야지. 맞고만 있을 거야? 무엇이 뭐, 뭐 공격법 위반? 그건 아니지. 나한테 응당하니 지금 무인기 다섯 대 여섯 대를 보내가지고, 어? 분위기를 그렇게, 서울 분위기를 그렇게 해놨으면 지기들은 혼나야지. 그러니 송골매 두 대가 가서 북한을 그냥 막 아작을 냈다는 거지, 이제 그냥. 어? 그러니까 그냥 비상이 걸려가지고 북한 군들이, 결자들이 막 우수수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는데, 그건 잘한 거지. 한 번씩 보여줘야 돼. 응? 이 송골매 두 대가 북한 가가지고 완전히 요것들을 뒤집어 엎어놨어. 그랬더니 별들이, 북한 별들이 우수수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는데 얼마나 잘했어. 그건 잘한 거야. 한 번씩 혼내줘야 돼. 이놈들이 겁도 없이 말이야. 여기 이 서울 상공을 날아다니고 그러면 안 되지. 위해서 제가 에, 여러분을 위해서, 건강한 여러분을 위해서 에, 제가 에, 소리 한 소리 해 드린다 이거죠. 예, 그러면은 한번 한 소리 해 보겠습니다. 예, 좋아요. 예. 네. 고을의 기상으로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고마, 고맙습니다. 후후, 후후후, 로! 나나나, 송골매, 우리 송골, 무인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라라 높이 높이 날아라 날아라. 북한을 쑥대밭으로 만든 송골매여. 그러니까 호랑이 코털을 건드리면 안 되지. 송골매여, 송골매여.
아유, 애들과 함께 하면 못할 게 없네. 어린이, 어린이는 나의 스승. 어린이를 위해서라면 못할 게 없네. 랄랄라 랄랄라 라라라라라. 어린이를 위해서라면 못할 게 없네. 어린이를 위해서라면 못할 게 없네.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딴따딴따딴 딴따딴따딴 딴딴딴따 따다다다다. 나는 뻐꾸기 아저씨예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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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여러분. <laughs> 어린이 이여사 초장집에 왔구나 왔어. 자연산 마켓에다가 수제 돈가스 김밥 세수대야 좋구나 좋아 좋구나 좋아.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고구려 기상으로 앞으로. 송골매가 북한을 싹 쓸어버렸어. 그래가지고 북한의 별자리들이 우수수 떨어졌다는 거지. 하하하, 통쾌하다. <laughs> 원종역에서, 원종역, 원종교 다리 밑에서 함께 춤을 춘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고구려, 고구려의 기상으로 열심히 살아주신 여러분들께 고마워합니다. 고마, 고마, 고맙습니다.
아, 你好，大家好，我是韩国人，你们的韩国人吗？我呢这是从一呀，那那那那培养的呢，兄弟呀，哈哈哈哈，兄弟呀，呼呼，呼呼呼，반갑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깜짝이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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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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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내가 춤추고 노래 불러줄게. 자, 너와 함께 합니다. 너와 함께 합니다. 차려! 열중쉬어. 차려! 뻐꾹 새소리 일발 장전 발사! 후후! 후후후! 바로! 앞으로! 이거 왜 안 꺼지지? 왜 이래?